오늘은 아빠랑 데이트하기로 해서 동두천의 소요산 단풍이랑 그 동두천에 있는 니지모리 스튜디오라고 약간 일본풍으로 단지를 꾸며놓은 데가 있어서 거기 가기로 했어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조금 걱정이긴 해요. 지금 앞이 거의 안 보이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세상에. 지금 소요산 입구에 도착해서 단풍이 엄청 예쁘게 된 거 볼 수 있어요. 우와. 이거 어묵은 여기 있고,
같은 집인가 보지?
어?
같은 집이잖아.
어. 응.
됐어?
응. 지금 니지모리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일단은 매표소에 가서 표 먼저 끊어올게요.
카드를 출구 안에 넣어주세요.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우와, 아빠. 일로 와봐. 저 앞쪽에 단풍이랑 엄청 예쁘다. 어, 그치? 우와. 여기는 잡화점이고, 우와, 너무 귀여워. 이거 고양이 가면 엄청 예쁘다.
네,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네, 뭐 묵찌발 하셔도 되고 참참참만 하셔도 되고.
봐.
네.
가위바위보.
묵묵묵 묵묵묵.
빠빠빠.
아, 네, 한 번 더 해줄게요. 아, 내가 졌나? 아, 그렇구나. 정신이 없어요, 하다가.
일단 받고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아, 이거 찍히고 있었는데 내가 이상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헐, 아빠 나 이거 사야 돼.
어느 거?
이거 메론소다. 이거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이따 같은 사람.
이거 나 일본 갔을 때 맨날 세븐일레븐 찾아다니면서 사는 거. 우와.
이거하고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이로하스 좋아하니까.
야, 이리 와서 여기 있잖아.
나 이로하스 사야 돼. 우와.
야, 파스도 있네 저기.
어.
<laughs> 그래?
헐.
일본 파스 좀
엄마 그거 맨날 찾는 건데.
응?
엄마 맨날 직구로 시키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좋아해.
헐. 인절미 이거 과자도 있고. 저 인절미 과자 진짜 맛있는데.
여기는 저거 바나나 빵 바나나 있잖아, 바나나.
뭐? 빵? 아, 도쿄 바나나는 안 팔지, 여기서는.
도쿄 바나나. 그지? 도쿄 바나나.
우와.
여기는
이렇게 꾸며놓은 곳도 있어요. 여기서 바라본 전경. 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본 가고 싶다. 완전 여기서는 역광이라 어둡게 나오는데 엄청 예뻐요. 이렇게 네코들도 있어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기모노도 입었어요. 얘는 돈코츠 라멘이고 아빠는 미소 라멘을 시켰어요.
이름 일본에.
응? 응, 그치.
그지? 응.
우리 그때 일본 갔을 때 어디에서 그 라멘집 갔지? 오키나와에서 갔었나? 라멘집?
아니야, 아니야. 오키나와?
오키나와에서도 갔었던 것 같은데 시장 앞에?
응. 응. 오키나와 먹을 수 있고, 뭐, 그 전에 뭐 이치방 라면 뭐 있잖아. 이치, 뭐 말하면, 뭐 이치란인가 뭐 거기 갔잖아.
이치란 이치란. 이치란은 오키나와에서 갔을걸?
오키나와. 이거 오키나와?
오키나와에서 갔고 아마 다른 그냥 일반 라멘집을 오사카 갔을 때 갔을
오사카.
따뜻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거?
어. 따뜻하단다, 뜨거워.
음,
맛이 어때? 괜찮아?
맛있어.
나 맛있네.
음. 근데 얘는 확실히
깜깜해진 니지모리 스튜디오의 모습이에요. 오, 오뎅이랑 닭꼬치랑 염통꼬치도 팔아요.
닭꼬치 하나랑 염통꼬치 하나.
혹시 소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데리야끼, 양념치킨, 매운맛, 소금 이렇게 있어요.
이건
이건 데리야끼로 주시고요. 네, 염통은 데리야끼, 고기.
치킨 데리야끼
닭꼬치는 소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매운 거 되나요?
근데 매운 게 진짜 매워요. 많이 매워가지고.
양념.
양념 맵다.
21,100원.
제가 한 거죠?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필요 없어요.
담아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봉투 너무 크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요.
나 메론소다 진짜 좋아해.
이거 맛있어요?
아, 이거?
아니, 안 먹어봤는데 <laughs> 맛있어 보여가지고.
응, 지금 응.
아, 궁금해가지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